하늘아, 하늘아, 이백 일 축하 축하. 하늘이 이백 일 축하 축하해. 어? 하늘이 이백 일 축하 축하해요. 뭐 갖고 싶어요? 어? 아빠한테 얘기해봐요. 축하 축하. 하늘이 태어난 지 이백 일을 축하해요. 축하 축하해요. 뭐 갖고 싶어요? 하늘이 뭐 갖고 싶어? 축하 축하. 얘기해요. 나중에 얘기할 거야? 생각해보고 나중에 얘기할 거야? 그래, 나중에 얘기해. 축하해. 이백 일 축하해요. 이백 일 축하해요. 음. 아유, 뺏어가려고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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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뺏어가면 안 돼. 주세요. 축하해, 안녕. 안녕.
나 누구 있어요?